안녕하세요. 부동산 시장의 핫한 이슈를 깊이 있게 탐구해보는 집터뷰. 이번 시간에도 여의도 학파 전문가 의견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내년 부동산 시장이 강세냐 약세냐 이거에 대해서 좀 의견이 분분한데요. 이상우 유진투자증권 애널리스트의 의견은 상승입니다. 연구원님, 내년에도 상승세가 이어진다는 의견은 변화가 없나요, 지금?
네. 제가 많이 오른다, 적게 오른다 얘기를 안 드렸지만 오르긴 오를 것 같습니다.
지난 9월에 대책들이 좀 많이 쏟아졌는데 그에 대한 영향은 별로 없을 거라고 보시나요?
영향이 없다고 말씀은 못 드립니다. 근데 그 영향의 약간 그 범위에서 벗어난 지역들, 그런 지역들은 사실 예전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지역들 중심의 상승세가 빠를 거는 뭐 어찌 보면 당연한 것들이고요. 왜냐면 바뀐 게 없으니까요, 그 지역들은. 그 지역들이 아닌 지역에서도 상승세는 똑같이 나타날 거라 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서울, 수도권, 아까 수도권에서도 그런 <clears throat> 규제가 물리는 지역들, 조정지역이라고 불리는 지역들도 올해만큼의 상승률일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 올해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렇지만 내년도 상승세가 유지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나 서울 같은 지역들도 약세로 전환될 거다라는 생각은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최상욱 하나금융투자 애널리스트는 9.13 대책이 나온 후에 강세에서 약세로 이제 의견을 바꿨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여의도 학파를 대표하는 두 분의 의견이 지금 약간 엇갈리는 느낌인데, 그 최 위원의 견해에 대한 생각은 어떠세요?
내년도도 약세장이 될 가능성은 좀 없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중소형 같은 경우는 내년에도 좀 강세를 띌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서울에 지금 가장 인기 지역이라고 불리는 마용성이라는 지역들의 새 아파트 가격들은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저는 중소형 주택들도 특히 그런 지역의 소비력이 어느 정도 되는 지역들 같은 경우는 매수세가 별로 약할 것 같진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특히나 지금 여러 가지 규제가 있는 서울은 이미 전 지역이 투기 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지금 모든 것에 다 많이 걸리고 있긴 한데, 올 여름을 한번 보시면은 이미 투기 과열지구, 투기 지역인 노원구 같은 경우에 올 여름은 엄청나게 많이 올랐거든요. 저는 이런 특징도 내년도를 좀 설명할 수 있는 키워드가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좀 많이 들어오른 동네들, 서울에서도 많이 올랐다고들 알고 계시지만 안 오른 지역들도 꽤 많거든요. 뭐 흔히 말해서 도봉구 같은 경우들, 아니면 뭐 금천구, 뭐 구로구 이런 경우들은 매매가 자체도 좀 낮은 편이지만 실제로 상승률도 그렇게 썩 높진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기에는 좋은 지역들 아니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다 좀 말씀 안 드린 결국 심리를 이제 그 좌우할 수 있는 이벤트, 호재가 어떻게 펼쳐지느냐에 달려 있는데, 내년도에 지금 가장 중요한 포인트들은 이미 지금 국토부에서도 언급했지만 3기 신도시 후보 지역들 언급과 함께 지금 그런 철도나 기타 도로 같은 교통체계에 대한 먼저 언급이 동시에 나온다고 했던 그게 상당히 좀 주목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신분당선이라거나 뭐 신안산선이라거나 또 엊그제 GTX-BC 같은 경우는 예타 같은 경우도 일단 생략하기로 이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만약에 이제 진행됐을 때 내년도에 지금 요즘 뉴스 많이 나오지만 좀 토지 보상이 얼마나 더 되느냐 이런 것들도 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토지 보상이라는 거는 정부에서 막 집행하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역시나 부동산 시장의 잠재적인 그런 매수 주체들에게는 유동성을 공급하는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작은 평수에 대한 투자 매력이 떨어져서 그렇고 대형은 또 오른다 뭐 이렇게
중소요. 네. 그러면 그러니까 중대형이 된다라는 의견에서도 결국은 그 집들을 소비할 수 있는 소비력이 되시는 분들이 이제 집중적으로 거주하는 지역들, 그런 지역들이 흔히 말하는 부촌이죠. 뭐 강남 3구라거나 뭐 양천구라거나 용산구라거나 그런 지역들 중대형은 잘 될 것 같고요. 저는 뭐 중대형 잘 된다는 의견에 전부 다 잘 될지는 약간 좀 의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9.13 대책에서 이제 그 양도세뿐만 아니라 보유세 부담이 엄청 커졌다.
네.
그래서 이제 다주택자에 대한 진정한 제대로 된 강한 규제가 처음으로 나왔다. 이러면서 이제 약세장을
다주택자에 대한 사실 언제나 뭐 우호적인 정책보다는 항상 좀 불리한 정책들이 항상 그동안 많이 나왔었고, 이번 9.13에서는 뭐 대표적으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더라도 신규 취득 물건에 대해서는 옛날만큼 혜택은 주지 않는다. 근데 그 부분이 이제 조정지역까지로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조정지역이 아닌 지역들, 아까 제가 대표적으로 말씀드린 비조정지역들, 수도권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그런 쪽 가격들이 이제 막 올라가는 모습들이 9.13 이후에 좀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용인이나 안양 이런 지역들에서 좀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 구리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좀 다주택자들에게 있어서 사실 뭐 옛날이나 지금이나 큰 혜택이 주어졌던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세금 내야 되는 그런 부담들이 약간 좀 완화됐던 것이지, 여전히 파는 데 있어서 8년 보유라고 하는 큰 그림을 제외한다면 사실 별로 큰 혜택은 주어진 게 아닌 상황이라서 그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더 살 거냐 말 거냐의 고민이지 사실은 팔아야 될 거냐에 대한 생각까지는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번 9월 말 임대사업자 등록 현황을 한번 보시면은 이번 9월 정말 기록적으로 많이 등록하셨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오히려 또 거꾸로 장기 보유화 될 가능성이 있다면 시장의 매물은 더 줄어들겠죠.
어떤 분은 역대 5년 이상 집값이 오른 적이 없다.
아, 네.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결국 그 피로도죠, 뭐. 주식도 마찬가지로 뭐 한 1년 오르면 못 오른다, 뭐 순환매 나타난다 그런 느낌들인데, 근데 어디까지나 그건 경제 상황이 중요합니다. 말 그대로. 왜냐면 그 언저리 또 그게 이제 그렇게 확대 해석되기 시작하면 10년 위기론과 맞물어 떨어지고 10년 경기 안 좋더라 뭐 이런 얘기 해야 되는데, 사실 제가 그런 걸 말할 능력은 못 되고, 일단 지금 상황이 나쁘냐부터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결국은 다 자신의 처한 상황이 다른 사람의 상황까지 좀 확대 해석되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문제인데, 뭐 오늘 신문에도 많이 나지만 이 반도체 호황이라는 게 좀 너무 크게 나타나고 있어서 많은 것들을 좀 많이 가려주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거든요. 이번 3분기 GDP도 보면 그렇고, 특히 수도권 시장은 말씀 조금 전에 드렸던 그 IT, 뭐 더 좁게 말해 반도체 업황이 상당한 좀 영향을 크게 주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봐요.
지금 여의도의 분위기는 어떤가요?
네?
요즘.
좋겠어요? <laughs> 근데 뭐 여의도만 그렇습니까? 지금 뭐 개인 투자자들은 정말 힘드시겠죠. 뭐 신용도 많이 지금도 힘든 상황이고, 뭐 어제 막 쪽지 같은 거 도는 거 보니까 하루에도 몇 번씩 가족 사진 좀 보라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저도 무척 힘듭니다. 담당 섹터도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저희는 다 웃긴 게 지금 또 주택 지금 분양도 잘 되고 해서 건설업종 실적이 다 좋은데 오늘도 막 폭락하는 거 보고 있으면 참 답답하죠.
조선 쪽도 하시죠?
네, 조선도 하고 기계도 합니다.
조선 그 실수요자 입장에서 내년에는 어떤 스탠스를 취하는 게 괜찮다고 보세요?
왜 갑자기 조선 질문을? 어디요? 서울이요? 경기도요?
예, 서울이요.
네, 서울이요.
예.
서울의 내년도라. 내년도가 될지 지금 사실 올해 말이 될지 약간 모르겠는데, 실수요자 중에서도 강남 언저리에 이제 통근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라면 우리 다 누구나 지금 눈여겨보고 계시겠지만 지금 북위례 같은 데 청약 하시고 싶은 분 굉장히 많으시겠죠. 왜냐면 지금 조건이 좀 좋잖아요. 그리고 자리도 좋고 하니까 다 지금 그것들 많이 기다리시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제가 경기도라고 굳이 말씀드린 이유도 좀 11월 달까지 안 나오고 있는데 여러 가지 좀 조건들 좀 미비로 인해서 12월부터 좀 진행될 걸로 예상되는 뭐 성남 대장이라거나 뭐 과천의 지식정보타운이라거나 지금 또 저기 하남이라거나 뭐 준비될 게 많기 때문에 정말 청약 한번 놀아보시는 거 좋죠. 청약같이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되기만 하면 좋죠.
청약.
네, 되실 수 있다면. 그리고 또 그 눈높이잖아요. 실수요자들 눈높이들은 이제 새 아파트가 워낙 눈에 들어와 있으니까 그런 분들에게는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실제로 또 지금 아까 제가 강남 언저리 출퇴근에 말씀드린 그 지역들은 강북 출퇴근하기 좀 멀거든요. 그럼 강북 언저리 분들이시라면 요전에 내년도에 진행될 뉴타운들에서 일반 분양들, 재개발 분양들 뭐 그런 것들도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고, 아니시라면 지금 막상 다 입주해서 딱 살기 좋은 집들 좀 구매 검토해 보시는 것도 필요한데 오를 거라 생각. 저는 실거주 하실 분들이라면은 지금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내년에도 약세가 아니라 이
강세라고까지는 말을 못하겠지만, 예.
올해 상승 기조는 이어진.
왜냐하면 올해가 너무 많이 올라서.
그렇죠.
이게 강세라고 말하려면 전년보다 많이 올라야 강세인데 올해가 하도 많이 올라서 내년도도 근데 상승장일 거예요.
내년 이제 돼보면 또 상황이 나오잖아요. 진짜로 상승일지 약세일지.
아, 네, 네.
만약에 상승이 아니면
잘못했습니다라고 해야죠. 제가 잘못 봤습니다. 인정해야죠. 네.
그렇죠. 전망이 모두 맞을 수는 없잖아요.
전망 틀리면 틀렸다 수정하잖아요. 네, 뭐 한국은행도 수정하는데 뭐 수정하는 게 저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틀렸는데 맞다고 뻑뻑 우기는 건 잘못된 거죠.
맞습니다. 그 최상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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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최상욱, 홍춘욱 이렇게 세 분이 저희가 생각하는 소위 여의도 학파의 대표적인 분들인데 친분 관계는 어때요?
자꾸 왜 최상욱 형님 얘기를 하세요? <laughs> 네. 네. 친하죠. 뭐 그렇다고 막 엄청 자주 보고 그런 게까지 시간은 잘 안 나긴 한데 다 알고 지내죠.
홍 박사님하고 더 친해요? 최 위원님하고 더 친해요?
아이고, 둘 다 다 자주 뵙지 못하는 것 같은데요. 네.
그래요.
그러니까 뭐 의논하고 그런 사이는 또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년도 전망이나 이런 거에 대한 의견이 좀 다른 걸로 인해서 이렇게 만났을 때 이렇게 좀 서먹하거나
원래 동업자들끼리 사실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다 자기 생각들이 있는 건데, 다 합리적이신 분들이고, 그러면 다 자기 논리가 있는 건데, 그냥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로 맞고 틀렸을 때 아, 맞았구나 해서 뭐 자만할 필요도 없고, 틀렸을 때 그냥 틀린 걸 인정만 하면 되는 거고, 수정을 빨리 하는 게 맞는 거지 고집만 안 피우면 되는 것 같아요.
고집이 제일 무서운 겁니다. 고집. 네, 맞습니다. 공감합니다.
이런 얘기 왜 하는, <laughs> 이거 나갑니까?
네?
<laughs> 뻘쭘한데, 뻘쭘한데.
자, 지금까지 이상우 유진투자증권 애널리스트 모시고 내년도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위원님, 감사합니다.